얘기하면
시작하는 거?
네, 네. 시작하시면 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세무사 3명이 모여서 세금 한번 쉽게 얘기해보자고 하는 삼무사TV의 조경환 세무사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종해 세무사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얼굴을 아직 공개할 수 없는 김땡땡 세무사입니다.
언제 공개할 거예요?
아, 조만간 하겠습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자, 오늘 얘기할 거는 이제 국세청에서 AI를 도입을 진즉에 했어요. 진즉에 했는데,
네,
개인한테는 아직 적용을 안 하고 있다가 AI로 분석하는 걸 적용 안 하고 있다가 이제 8월부터는 적용을 하겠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올해 세법이 개정된 게 하나가 있는데, 저기 뭐냐, 세무공무원에 대한 포상금 제도 요게 개정이 되면서 일부 그 세무나 아니면 재테크 해서 뭐 이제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이제 6월부터 세금 폭탄 터진다, 5월부터 세금 폭탄 터진다, 막 이런 식으로 많이
네. 음, 네, 네. 음,
맞아요.
컨텐츠를 올린 게 있어. 근데 이거랑 연관해가지고 이제 AI가 뭐 분석을 하면 이제 500만 원도 송금하면 안 된다.
이 포상금 때문에? 아,
가족 간 계좌이체 500만 원도 송금하면 안 된다.
아,
원래 1000만 원 그때 얘기를 했었잖아.
네.
현금 출금액이나 가족 간 계좌이체는 우리가 다룬 적이 없는데, 아직.
아,
근데 이제 현금 출금액 1000만 원, 거기서부터는 FIU에 보고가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했었잖아.
저희 뉴스로 봤어요. 기사로 봤어요.
어.
SBS에서.
근데 어저께 나왔지.
네,
SBS에서도 어저께 이걸 다뤘는데 우리가 아직 한 발 늦었어.
어,
아, <laughs>
준비는 했는데 한 발 늦었어. 어쨌든. 근데 그 1000만 원 기준도 그러는데 그 500만 원으로 이제부터 낮아지기 때문에 모든 증여나 포착되는 세금에 대해서 폭탄이 터진다.
네, 네.
이런 방송들을 많이 했었어. 근데 그게 사실은 아니야. 일단은 정확하게 뭐 밝혀준 것도 없고 사실 엊그제 이제 세무공무원 아는 친구하고 술 한잔 하면서 물어봤는데 본인들은 그런 거 말도 못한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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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상금 제도도 그렇고 아직 내부에서도 정해진 게 아무것도 없었고 그런데 일단은 한번 보면은 일단 국세청이 AI 전환에 박차를 가한다.
음,
이건 맞아요. 24년에 도입을 했고 법인 탈세나 아니면 법인 쪽에는 이제 조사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어.
네, 음,
그리고 그와 동시에 올해 초에 세무국 국세공무원에게 포상금을 주겠다. 그러니까 이런 부과 징수 은닉재산, 부당공제, 부당세액공제 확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최대 2천만 원까지, 그러니까
음,
음,
10%, 그러니까 추징된 세액의 10% 최대 2천만 원까지 세무공무원에게 포상금을 지급을 하겠다.
음,
음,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보면은 업무 효율을 더 업무를 뭐 의지를 더
음,
음,
고취시키려고 동기부여, 그치?
동기부여 대체요.
나 어저께 술 좀 많이 먹어갖고 말이 안 나와.
아, 근데 그 여러 루트를 확인해 본 결과 뭐 비공개까지.
<laughs> 죽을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이거는 맞아요.
어,
된 건 맞는데 이거를 개인한테까지 우리 이제 유튜버들이 우려하는 거는 개인한테까지 다 확장해가지고 우리가 송금하는 거 하나하나 AI로 다 감시한 다음에 이거 증여잖아요 하고 포착해갖고 추징하겠다. 요 얘기는 아니고 주 골자는 소송에서 승리하거나 조세 소송에 승리하거나 맞아, 맞아.
음, 음, 못 받은 돈, 못 받은 돈 받고.
그 고액 체납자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노력해갖고 징수를
어,
징수,
해내거나 하면
그 드라마에서 나오는 거잖아. 뭐 예전에 그 체납 관리해갖고 막 그 회장님 댁 찾아가갖고 막
아, 딱지 붙이. 예.
아, 맞아, 맞아.
잠복해 있다가 포장하거나 이런 것들 얘기하잖아.
그 매트리스 들리면 뭐 금괴 발견되고 그런 거 말하는 거잖아요.
음. 그런 것들을 일단은 더 좀 동기부여를 하겠다라는 측면인 거지, 우리 개인들, 서민들 잡아 털겠다 막 이런
아,
그러니까 신고와 관련된 건 아니라 그냥 추징하기 실적 그런 걸 한다는 거죠.
개념은 아니야. 뭐 신고도 그러는데 어쨌든 정말 우리 세무사들도 기발하다 싶을 정도로 피해가시는 분들 있잖아.
그렇지.
피해가시는 건 괜찮아. 법을 피해가시는 건 괜찮은데, 법에 허점을 파고들어서 잘 절세하시는 건 괜찮은데, 이거를 이면계약이라든가 여러 불법적인 방법들을 통해서 피해가시는 거는 잡아내겠다.
네, 네.
예.
음,
그리고 내가 볼 때는 금융 시스템이나 국세청에서도 그렇고 뭐 돈 세탁이나 이런 걸 더 잡아내기 위한
음,
음,
시스템 도입이지 서민들한테 세금을 더 뜯어내려고 이거를 도입하는 개념은 아니라고 나는 보여지거든.
음.
그래서 크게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유튜버들이 막 이렇게
저도 많이 봤어요, 이거 뭐.
그걸 난리를 쳐가지고.
이제부터 바뀐다, 뭐 그런 얘기.
자, 일단 25년 8월 기점으로 개인 세무조사에도 AI를 도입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 요거는 기존에 있던 역사적인 자료들을 정리해가지고 AI로 빠르게 업무 효율을 향상시키겠다는 걸로 우린 이해를 해야 되는데, 요거와 아까 그 포상금 제도를 접목시켜서
네. 음,
음,
그런 소문이 되게 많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거랑은 크게 크게 관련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다음에 뭐 이건 사실이에요. 금융정보, 부동산정보, 신용카드 사용정보, 통신기록 등 80여 개 기관을 AI가 통합하고 수집 분석하겠다.
음,
이거를 이제 감시는 맞긴 하지. 그래서 뭐 공산주의 국가로 가네 막 이런 얘기도 나오긴 했는데, 솔직히 개인이 어디다 내가 번 돈을 어디에 쓰는지까지 다 이렇게 분석한다는 것 자체는 기분이 좀 나쁠 수 있는데 그걸로 우리를 뭐 잡돌이를 하겠다.
<laughs> 음,
요거는 아니라는 거고. 자, 기존의 탈세 적발 시스템하고 비교하면은 확실하게 발전이 있어요. AI를 통해 갖고 아까 위에 나왔던 80여 개 기관은 다 이렇게 통합 분석하는 거니까 기존의 탈세 적발 시스템은 일정 금액이 넘어가면 자동 보고가 되거나 아니면은 은행원이 보고 요거 좀
네, 네,
이상한 거 있으면,
이상한데? 그러면은 이제 자체적으로 보고하는 CTR이나 STR
어,
음,
시스템이 있었는데 사실 뭐 사람이 그 이상거래라고 한다면 막 몇 번에 걸쳐갖고 주기적으로 송금되는 거를 매일매일 그 일하는 분이 그거를 딱 인지하고 보고하기 쉽지 않단 말이야.
그렇죠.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AI가 더 이제 잘 찾아내겠죠.
음,
그래서 만약에 이런 이상거래들이 있어가지고 혐의점이 나오면 세무조사가 나갈 가능성은 있어요. 근데 얼마 이상 뭐 보내갖고 그거 한두 건 가지고 잡아갖고 세무조사 나온다? 그건 너무 확장 해석한 것 같아.
음,
음. 자, 그래서 장기간의 복잡한 메커니즘, 아까 얘기한 이제 막 이렇게 피해가지고 가는 그런 메커니즘도 이제는 AI가 잡아낼 수 있다.
음.
네,
근데 뭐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뭐 한 100만 원짜리 뭐 옛날에는 한 100개로 쪼개갖고 100번으로 송금하는 거는 좀 잡아내기 어려울 수도 있었는데 이제는 그것도 충분히 자동적으로 잡아낼 수 있다는 얘기지 않을까?
가장 유튜버나 블로거들이 대표적으로 뽑는 그 500만 원도 위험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표적으로 뽑는 사례가 추징 사례 중에 매달 490만 원씩 5년간 아들에게 송금한 모친이 있는데 그 송금한 내역의 총 합계액이 한 3억 조금 안 되나 봐.
네, 네. 음,
그걸 AI로 분석 포착해가지고 이제 세금 추징이 다 됐다. 이제 500만 원도 위험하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 요번 사례로.
아예 추징 사례가 있어서 그런 건가요?
요거는 이것만 보면은 그렇게 보일 수가 있는데 그래서 500만 원도 위험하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 왜 실질적으로 1,000만 원 기준에서 500만 원으로 내려왔다 이런 얘기는 없어.
음, 아, 그쵸.
근데 요것만 보면 그런데 이거는 우린 알잖아. 5년간 송금했어.
네.
이게 만약에 경제 능력이 없는 아들이 500만 원씩 생활비로 받아갖고 썼을 수도 있어. 근데 쓴 게 아니라 뭔가를 샀으니까 그 산 거에 대해서 조사가 나겠지.
음,
뭔가 트리거가 있어야지 작동한다는 얘기구나.
그러니까 증여로 포착될 만한 행동들을 했겠지.
뭐 사거나 빚을 갚거나 이런 거.
그치. 그러니까 이 3억이라는 돈이 그냥 생활비, 이 아이를 부양하기 위한 그게 아니라 우리처럼 그냥 성인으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 다 500만 원씩 꼬박꼬박 받아갖고 이걸로 보태서 집을 샀다던가. 근데 본인 소득은 그에 해당되지 않는다던가. 그런 사정이 있었을 거야.
음.
그리고 이제 요런 거는 개인 이제 사례 두 번째, 요런 A씨의 유튜브 수익을 모친의 계좌로 수령했다. 이거 솔직히 차명 계좌잖아.
네.
음.
그렇게 되면 차명 계좌에서 뭐 증여가 과세가 되든지 아니면은 거기에서 소득세가 부과가 되든지 이건 매출 누락하려고 한 거잖아. 이건 확실히 불법이고 요런 건 원래 못, 공무원들이 사람이기 때문에 못 잡아내는 걸 AI가 잡아냈다.
이런 거, 하면 안, 네.
이런 건 성과로 얘기할 수는 있어요.
음.
근데 이건 원래 하면 안 되는 거잖아.
원래 하면 안 되지.
이런 거 부동산 임대업자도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너 그러다가 저격당한다.
아니, 제가 하는 게 아니라 부동산 임대 수익을 하는데 이 부동산 임대 수익을 아빠 명의인데 아들 수익을 넣어주세요. 그런 경우 많아요.
아.
우리 고객 중에는 그런 분들 없잖아.
저희 부동산 임대가 없. 아니, 저 회사일 때 그런 부동산 임대업자 많이 봤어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도 아들 명의로 넣어주세요 한 다음에 그 돈을 실제로 누가 사용했는지 그런 걸 보고 뭐
음,
음.
과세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뭐 그렇기는 한데 어쨌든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들도 이제는 좀 조심은 해야 된다라는 생각은 해요.
음,
왜냐하면 이 임대 수익이 나와갖고 어디로 들어가는지 이게 어떻게 사용되는지 AI가 볼 수도 있어요. AI에서 분석할 수도 있어. 근데 그런 부분에서는 주의를 해야 되지만 AI로 모든 사람들을 다 감시해가지고 우리는 500만 원 송금도 이제 못하게 생겼어. 우리나라는 그런 나라야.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AI가 분석해서 이상적으로 띄워줄 수 있는 거네. 학습한 패턴에 대해서는.
그치. 맞아요.
그거 무섭긴 하다.
좀 빡빡하긴 해요.
음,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은 AI가 도입된다 해서 우리는 겁먹을 필요는 없다.
음,
혐의점이 없다면은 개인의 거래 내역에서 거래 내역을 국세청에 마음대로 조회할 수 있는 건 아니야.
음.
결국 AI도 방금 형이 얘기한 것처럼 쭉 분석한 다음에 혐의점 있는 사람은 내보내겠지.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사안이 되게 심각하지 않은 한 국세청에서 이 사람 혐의점이 있으니까 공문 보내갖고 뭐 받는다? 그렇게 할 만큼 시간이 많으실까? 아니, 되게 바쁘실 텐데. 그 중에 되게 심각한 사안들을 또 추려내는 메커니즘이 있겠죠.
바빠.
어차피 국세청에서 개인의 거래 내역을 마음대로 조회하는 건 절대 불가능해요.
음,
개인정보인데 그건. 그리고 국세공무원 포상금 제도는 소송 체납자 적극적으로 탈세 은닉을 한 사람을
네,
음,
추적하기 위함이지 우리 같은 일반인들을 건드리기 위한 건 아니다라는 거.
음,
예, 이 보시는 분들은 그 부분을 정확하게 인지하셨으면 좋겠고, 미신고 증여가 아니라 필요에 의해서 가족 간 계좌이체가 필요한 경우 이체 시 메모를 통해서 그 내용을 기록해둬라. 이거는 우리가 증여나 상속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가장 흔하게 조사를 받는 게 일단은 소득세 세무조사 빼고는 상속밖에 없어. 상속은 무조건 거쳐야 되는 조사이기 때문에 그때도 말씀을 드렸듯이 메모를 해두시면 신고를 이제 수행하는 저희도 편하고 그리고
네.
음,
본인들도 이게 뭔지 기억이 나요. 아들, 딸들도 돌아가셨다 하더라도 아, 이거 요로 나간 거구나라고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요새 어플 같은 거 잘 돼 있어서 메모 바로 할 수 있잖아.
음,
또 상세 메모도 따로 남길 수 있어.
그렇죠.
음.
그런 거 활용하셔갖고 요거는 메모를 좀 해둬야겠다 싶은 것들, 혹은 그냥 단순하게 아까 예를 들면 이전에 아들한테 계속 송금한 것도 생활비, 생활비, 생활비 이렇게 쓰면은 좀 더 낫겠죠.
뭐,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 어떻게 보면 엄마가 딸한테 뭐 돈을 빌려줬는데, 그러면 통장 조교, 공식적으로 남는 거는 뭐 대여금이라고 잡고, 메모에는 몇 월에 뭐 빌려준 거다.
이건 빌려준 돈.
뭐 이런 식으로 좀 자세하게 써놓으라는 얘기인 거잖아.
그렇죠.
어.
그렇게 해주시면 더 낫다. 우리가 그러면 더 걱정할 거리가 좀 더 줄어든다 라는 거고, 증여세 비과세제도를 적극 활용해갖고 증여가 필요한 경우 절세를 하시면 더 좋겠죠. 그러니까 물론 세금 내긴 싫지만 비과세 제도는 물려주고 싶다면 비과세 제도는 최대한 활용해서 이런 AI나 이런 것 때문에 AI가 포착을 한다, 송금하면 위험성이 있다.
음.
애초에 우리가 신고한 거 위험성 없는 거 아니야.
그리고 세무사도 아닌 유튜버들이 세금 폭탄 발언에 지레 겁먹지 마시고, 필요시 그냥 여기 저희도 그렇고 여기 유명하신 세무 유튜버님들 되게 많으세요.
그렇지. 음,
그분들도 엄청나게 실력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냥 댓글로라도 상담 한번 남겨주시거나 그냥 물어보고 나서 판단을 하자.
음.
그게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요즘에 너무 정보가 많아서 사실 힘들어. 근데 이제 정보가 자꾸만 이제 그 진실이 아닌 쪽으로 확대 재생산이 되니까 사람들이 이제 겁을 먹을 수밖에 없는 세상이 된 것 같아요.
이번에 어저께 지금 오늘이 며칠이야?
오늘 6월 18일이야 벌써 이제.
18날이구나. 18일인데 어저께 17일 날 SBS에서 나왔던 그 방송이 이제 그런 거지. 그러니까 특정 정보들을 조합해갖고 이걸 확대 재해석해가지고 그게 사실인 양 이제 막
음,
음,
뿌리다 보니까 이게 어그로성, 이게 왜냐면 조회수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게 어그로성이 돼버린 거야.
음,
그래서 처음에는 오케이 그냥 송금하거나 아니면은 가족 간 계좌이체에서 좀 주의해야 되는 건 옛날에도 주의했었던 부분이야.
그렇죠.
그게 좀 더 빡빡해졌다.
똑같죠. 음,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였는데 5월 세금 폭탄, 6월 세금 폭탄, 이거 7월에도 세금 폭탄 나온다고 누군가 또 만들겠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번 이 건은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포상금제도 관련하고 막 공무원분들 욕하는 이제 댓글들도 되게 많은데 그분들도 사람이고 그분들도 뭐 누구 세금 뜯어내가지고 이 사람 살기 힘들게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야. 이분들은 그냥 어쨌든 법에 나와 있는 대로 집행을 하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그 포상금 받으려고 이분들이 막 일반 서민들한테 막 괴롭히면서 이거 세금 내세요 막 이렇게 한다? 그럴 것 같지도 않고, 내부 지침도 솔직히 아직 나온 게 없는 상태고, 그 상태에서 이런 게 먼저 방송으로 나와버리니까 괜히 적대적 감정이 생기는 거지.
음. 맞아. 근데 이게 사실 공무원들 입장에서 그냥 추징해갖고 자기가 포상금을 받았어. 근데 만약에 그걸 나중에 뭐 불복이나 소송에서 져갖고 토해냈어. 그러면 자기 포상금 토해낼 거야?
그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거를 안전적으로 이렇게 포상금 제도를 마련하겠지. 이게 정말 그 체납처럼 뭐 이제 못 받을 거라고 생각했던 돈 찾아왔어. 그런 거는 포상금 해줄 수 있지.
해줄 수 있지. 어쨌든 듣고, 그러니까 이미 부과됐는데 못 받았던 돈을 갖고 온 거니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끝이에요.
네.
음. 그냥 한마디 해주십시오.
뭘 말을 안 하니?
아니, 말을 조금 조금씩 했어요.
<laughs>
형이 너무 말을 빨리 해서 준비한 게 많다 보니까
준비한 게 몇 분 했어?
지금 13분입니다.
찍을 수가 없어요.
15분 됐습니다. 이제 딱.
좀 빠르게 했네.
음.
왜냐하면은 아직 덜 깼어.
아, 근데 원래 술 먹을 때 말하는 게 오히려 좀 자연스러워요,
<laughs> 그러니까
잘 풀릴 수도 있죠.
사실. <laughs> 뭐, 어쨌든 마무리만 해주십시오.
자, 이 보시는 분들은 이것 때문에 괜히 겁먹지 마시고, 그거는 거의 아직 그것 때문에 어떻게 됐다라는 사례도 없고, 사실이 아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그냥 평소대로 생활하되 원래대로 좀 증여라든가 상속이라든가 이런 거 대비해서 말씀드리는 메모라든가 이런 부분들만 주의해서 그냥 생활하시면 된다라고 이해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네.
끝.